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성모병원 순환기내과 장기육입니다. 저는 순환기내과에서 타비시술 등 어려운 심혈관 중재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심장의 구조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심장은 이렇게 4개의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혈액이 이쪽 우심방으로 들어와서 우심실로 들어가게 되고, 이 우심실에서 폐로 가게 됩니다. 그럼 폐에서 이 정맥피가 동맥피로 바뀌게 되면 다시 좌심방, 좌심실로 들어오게 되고요. 심장의 가장 큰 기능이 동맥피를 대동맥을 통해서 전신으로 내보내는 거가 되기 때문에 그때 그 가운데 심장과 대동맥 사이에 있는 판막이 대동맥 판막이 됩니다. 대동맥 판막은 120에서 140이라는 높은 압력을 견디게 되고 하루에 10만 번에서 15만 번 정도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이미 70세가 되면은 수십억 번을 이제 활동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오랜 세월 동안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은 우리 문지방 오래 쓰면 못 여는 것처럼 그런 상태가 되게 되는데요. 이때 이 좌심실에 기능에 영향을 많이 줄 정도로 심한 상태가 이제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라고 하게 됩니다. 일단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되게 되면 이 좌심실이 수축하는 데 많은 힘을 쓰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좌심실이 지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환자들이 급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미 판막은 물리적으로 망가졌기 때문에 이것을 고쳐서 쓴다든지 아니면 약으로 정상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방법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공 판막으로 대체해야 됩니다. 그거를 이제 대동맥 판막 치환술이라고 하는데요. 인공 판막으로 대체하는 방법은 과거에는 이제 가슴을 열고 병든 판막을 제거하고 새로운 인공 판막을 그 자리에 꼬매는 방법으로 했던 것인데요. 이때 가슴을 열지 않고 혈관을 통해서 이제 카테타 시스템에 붙은 타비 판막을 병든 대동맥 판막까지 도입해서 병든 판막을 옆으로 제치고 새로 도입된 타비 판막이 그 자리에 대체되는 것이 타비 시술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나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를 보는 가장 큰 이유는 몇 번의 치료를 받을 것인가, 이것을 정해야 되는데요. 타비 판막이든 수술용 판막이든 수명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50세라고 그러면은 요새는 평균 연령이 90세까지 갔는데 적어도 한 2번 이상은 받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굉장히 중요한 팩터가 되고, 과거에는 이제 이 나이가 80세였다가 이제 75세였다가 최근에는 이제 70세까지 유럽 심장학회 치료 지침은 이제 바뀌었는데요. 일단은 70세 이상이면은 이제 타비를 먼저 고려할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환자의 컨디션이겠죠. 환자의 컨디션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하나는 동반 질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쇠약 정도가 어떤지, 일상생활이 가능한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먼저 보고요. 세 번째는 해부학적으로 과연 타비 시술이 가능한지를 CT를 통해서 면밀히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고려해서 타비 시술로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수술 받는 게 좋을지 먼저 이제 정하게 됩니다. 특히 저는 웬만하면은 이제 75세 미만에서는 수술을 먼저 권하는데요. 예외적인 분들은 간혹 체구가 작은 나이 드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동맥 판막 붙어있는 판막윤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작기 때문에 작은 판막이 들어가고 그로 인해서 수술 후에 아주 안 좋은 경과를 밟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것을 고려해서 사실 타비를 할지 수술할지 정해야 됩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이제 고령의 환자분들에서는 증상이 없는 것이 과연 진짜 무증상인지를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같이 사는 동거인이 있으면은 가장 좋은데요. 요즘은 자제분들하고 다 떨어져 살기 때문에 자제분들이 단 며칠이라도 같이 부모님하고 지내면서 정말로 내 아버님, 어머님이 증상이 없으신 건지 일상생활에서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초음파상으로는 과연 이것이 판막만 중증인 건지 아니면 다른 심장에 주로 심비대 같은 구조적 문제가 동반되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확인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만약 정말로 무증상이다 이러면은 한번 6개월 단위로 이제 추적해 볼 수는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계속 진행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보통 무증상 중증이면 한 6개월 1년 내에 아주 심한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으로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심하셔서는 안 됩니다.
한국에 제일 처음 들어온 판막은 에드워드의 사피엔 판막이라고 이제 풍선확장 판막이 제일 처음 이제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가장 이제 오래되었고요. 이어서 이제 자가확장 판막이 도입이 되었는데, 이제 자가확장 판막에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선확장 판막은 이제 한 가지 종류이고요. 근데 각각 쓰임새가 좀 많이 이제 다르게 됩니다. 풍선확장 판막은 시술이 이제 비교적 쉽고 빨리 끝나기 때문에 저희가 최소 침습 타비 시술이라고 하는 1박 2일, 2박 3일 이제 시술할 때 많이 쓰는 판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환자가 아주 심한 중증이 돼서 석회가 너무 많다든지 아니면 다른 그 구조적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제 자가확장 판막을 쓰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것을 고려해서 맞는 이제 판막을 쓰게 됩니다. 사실 이제 판막은 약간 기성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환자한테 맞춰가지고 판막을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판막이 사이즈가 다르듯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4개 판막을 적절히 고르면 가장 최적의 판막을 환자한테 삽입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수술이 안 되는 이제 초위험 환자들한테서 많이 타비 시술이 이제 시행이 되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점점 수술의 저위험 환자까지 이제 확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의 저위험과 나이를 혼동하면 안 되는데요. 이제 나이는 일정 이상이 되면서 수술의 저위험 환자들이 많이 타비 이제 대상이 되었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또 하나 흥미로운 것은 과거에는 이제 넣었던 환자들이 보통 75세에서 85세 사이였다면 지금은 90세 이상 환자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타비를 받고 있고요. 사실 90세 이상 환자들이 이런 시술을 받는 게 적절한가 이런 거에 대한 과거에는 고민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환자들이 오히려 더 이제 적극적이고 그래서 이제 그 환자들한테 많이 하게 되고, 지금 아직 이제 초기 단계이긴 한데 이전 2010년도 때 그때 타비 받았던 사람들이 점차로 탑인 타비라고 그 안에 또 다른 타비 판막을 삽입하는 그런 탑인 타비 환자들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아마 한 3에서 5년 지나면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환자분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고난이도 타비 수술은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보통 이제 타비를 하는 가장 쉬운 루트가 이제 허벅지에 있는 대퇴동맥인데, 대퇴동맥에서 대동맥 합류시까지 그 길은 조금 좁거든요. 대동맥으로 일단 합류되면 거긴 넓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래서 그 사이가 아주 좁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양쪽 다 좁게 되면은 그쪽으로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양측 대퇴동맥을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는 이쪽 액와부 동맥이라든지 경동맥 등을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요. 경동맥 같은 경우에 외과 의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시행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뇌졸중의 위험성을 이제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퇴동맥이 안 되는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이제 생기게 되는데, 요즘은 이제 대정맥을 통해서 그 대동맥으로 들어가서 시술하는 그러한 아주 특별한 그 접근 어프로치 방법이 하나가 있고, 이제 그게 하나의 굉장히 난이도 높은 시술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과거에 수술받았던 환자분들이 다시 판막이 망가져서 타비 시술을 그 안에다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망가진 이제 대부분의 원인이 이제 작은 수술용 판막이 들어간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판막 골절을 시켜야 됩니다. 수술용 판막을 아주 강력한 풍선을 사용해서 골절을 시키게 되고, 그러면 좀 더 넓어진 그 판막 사이로 그 넓은 타비 판막을 넣게 되면은 훨씬 더 오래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은 환자가 생을 다할 때까지 한 번만 받아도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판막 골절이 제일 중요한 이제 시술법이 되게 되는데, 판막 골절도 사실 이렇게 말하면 별거 아니실 것 같지만 풍선을 사용해서 이 대동맥에서 수술 판막을 빵 하고 깨트린다는 게 사실 굉장히 <laughs> 위험해 보이잖아요. 근데 또 하나의 이제 어려운 점은 이 판막 골절을 하게 되면은 이 관상동맥이 막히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는 이제 바실리카라고 하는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수술용 판막을 찢어버리고, 그리고 그 사이에 타비 판막을 넣고 판막 골절하는 이런 고난이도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바실리카라고 하는 방법은 이제 기존에 들어간 판막을 전기로 찢어버리는 방법인데, 이것이 타비인 타비, 그러니까 이전에 타비 받던 사람이 또 다른 타비를 받을 때 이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지금 미국에서 많이 지금 이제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나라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슈가 될 텐데, 다행히 저희 기관이 이제 바실리카 시술을 지금까지 한 5분 정도 이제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가장 많이 했고요. 이렇게 좀 어려운 환자들한테는 저희가 조금 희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시술 후 사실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사실 굉장히 많은데, 타비 판막이든 수술용 판막이든 자기 게 아니거든요. 보통은 소의 그 심낭막을 오려서 판막을 만들고, 특이하게 이제 돼지의 심낭막을 오려서 만들기, 특수 처리를 해서 만들기 때문에 그 안에 혈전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환자가 기본적으로 항혈전제를 먹게 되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항혈소판제를 먹을 수도 있고 항응고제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것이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염에 조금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몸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폐렴이 왔다든지 어떤 식중독이 오면서 패혈증이 걸렸다 그러면은 그 판막에 균이 달라붙을 가능성이 상당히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또 신경 써줘야 되는 점이 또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것이 아주 고령 환자들한테 했기 때문에 이제 고령 환자들이 이제 숨찬 거는 개선이 됐는데 이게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으로 심장이 변성이 됐기 때문에 그것이 풀릴 때까지는 숨찬 증상이 어느 정도 이어지는 분들이 있고, 이뇨제 같은 것이 여전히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게 환자 하나하나마다 맞춤별로 이제 관리가 좀 돼야 됩니다. 다행히 저희 서울성모병원에서는 전담 간호사 선생님이 계셔서 이제 환자가 퇴원했어도 어떤 불편한 점이 있을 때 이제 상담이 가능하고, 저와 함께 같이 그 사후 대책 이런 것들을 논의해서 적절하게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판막을 넣었다고 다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laughs> 궁금해하는 이슈인데요. 아직 분명한 결론은 이제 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보통 10년 이상은 갈 거라고 다들 이제 예상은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8년 데이터는 비교적 이제 한 몇백 명에서 이제 지금 결과가 나왔고, 10년 데이터는 물론 소수이긴 하지만, 근데 왜냐하면 이제 옛날에 넣었던 분들이 보통 10년까지 못 살고 다른 이유로 많이 돌아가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추적이 사실 굉장히 <laughs> 어려워서 지금 아직 10년 이상의 데이터가 없지만 그렇게 예상은 이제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그건 일반적인 얘기고 갑자기 나빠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보통 5에서 10년 사이에 생기게 되는데 갑자기 좁아진다든지 갑자기 역류가 생긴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비가 끝났다고 그래서 그 대부분의 분들이 아, 나는 이제 집 근처에 다닐래, 뭐 집 근처 다니는 건 좋으신데요. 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그 시술하신 그 선생님하고 한번 이제 만나서 상태를 한번 파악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사실 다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분들이 굉장히 많은 사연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우연히 그냥 병을 알아가지고 오셔서 쉽게 치료하고 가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엄청 힘든 과정을 통해서 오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최근에 봤던 84세 이제 할머니신데, 이분이 이제 숨이 많이 차면서 오셨는데 공교롭게 열이 나셨어요. 보통은 이제 폐에 물이 차게 되는데, 그때 물이 차는 패턴을 보면은 아, 이거는 심장 때문에 찼다, 아니면은 폐렴 때문에 찬 거다, 이거를 금방 감별할 수 있는데, 이분은 감별이 좀 어려워서 폐렴으로 오인이 돼서 호흡기 내과에서 장기간 치료를 받았어요. 한 거의 열흘 가까이. 근데 이제 나중에 그 연락이 와서 제가 가서 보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판막이 나빠가지고 물이 차서 그로 인해서 생긴 문제인데, 폐렴 치료를 하다 보니까 상태가 점점 점 나빠가지고 이제 거의 자포자기로 <laughs> 희망이 없다, 이제 치료 포기하고 임종을 기다리자, 이렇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보니까 아, 이거는 시술만 해주고 부정맥을 치료하면은 바로 좋아지겠다 싶어서 강력히 <laughs> 설득해가지고 바로 다음날 시술을 하고, 그분이 이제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심방세동이 오셨거든요. 그거를 이제 전기 충격으로 원위치로 돌리고 판막 넣고 했는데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서 한 3, 4일 정도 후에 그 기관삽관한 것도 빼고 일어나 앉고 한 일주일에 일반 병실 가서 다시 일주일 있다 퇴원하셨거든요. 그분이 이제 기관삽관하고 호흡기 치료하면서 이제 콧줄을 넣었어요. 근데 회복이 되니까 이제 자기 스스로 먹을 수가 있고, 이렇게 힘들지만 걸어 다니면서 화장실도 가고 이제 그런 모습을 같이 매일 회진 돌면서 보호자들이랑 같이 공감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환자분이 한 분 있고요. 거의 한 15년 정도 이런 이제 판막질환 환자들을 보고 수술도 많이 보내보고 시술도 많이 보내보고 하면서 느낀 점들이 있는데요. 느낀 점들이 굉장히 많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이 최근에 갑자기 수명이 예전 80세에서 90세 이상으로 갑자기 늘어났어요. 그 환자들이 어떤 판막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한가, 이게 쉽지 않은 이제 그런 시점이 됐습니다. 이게 초고령 환자들한테도 이런 시술을 하니까 가장 많은 받는 질문이, 이런 초고령 환자한테 이렇게 큰 시술을 꼭 해야 되나? 어차피 여명이 별로 남지도 않았는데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그 다음에 가족들한테도 너무 큰 부담이 되는 거 아니냐. 요즘 보면은 제가 특히 외래 보면서 느낀 게 90세 넘은 환자들도 자기 주체적으로 그 생활을 꾸려나가고 즐거움과 삶의 기쁨 이런 것들 느끼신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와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서울성모병원 순환기내과 장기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